지난해 세월호 사고 등을 계기로 우리 사회에 안전이 중요한 화두로 떠올랐는데요. 지역사회에서도 안전문화 확산을 위한 움직임이 가시화되고 있습니다. 최기훈 기자입니다.
대학생들이 직접 제작한 유씨씨입니다. 학교 폭력은 다양한 형태로 나타날 수 있고 가해자는 언제든지 피해자가 될 수 있다는 내용을 재치 있게 담았습니다. 빙판길 사고와 보이스피싱에 취약한 노인 안전 문제와 졸음운전의 위험성에서부터 식품 안전까지 안전에 대한 다양한 생각들이 영상에 담겼습니다.
가해자가 얼마, 얼마든지 또 피해자가 될 수 있고 피해자도 얼마든지 가해자가 될 수 있다, 이런 거를 비씨씨에 담고 싶어서.
안전교육 기반시설을 보유한 경찰교육원이 지역 대학과 함께 안전인재 양성을 위해 나섰습니다. 처음으로 마련된 대학생 안전 테마 캠프에선 삼 박 사 일간의 안전교육을 이수받고 안전 홍보물 제작을 통해 지역사회 안전지킴이로 거듭나게 됩니다.
예, 이 캠프를 통해서 궁극적으로는 유씨씨를 제작하고 이것을 예, 안전 캠페인을 전개한다든지 홍보활동에 이용할 예정으로 있습니다.
돌아가면 정말 우리 지역 문화, 안전문화 정착을 위해서 열심히 해줄 것 같다. 그런 믿음이 생겼습니다.
보다 안전한 사회를 만들기 위한 작지만 의미 있는 노력이 지역에서부터 시작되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최규희입니다.